판매량표를 작성했습니다. 날짜부터 판매 금액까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먼저 수량 합계를 계산해 보죠. 맨 밑에 셀 커서 놓고 수식에서 자동 합계에서 합계 클릭합니다. 범위 설정되었고 엔터 치면 합계되었고요. 합계에다 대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합니다. 그리고 판매 금액 커서 놓고 엔터 치면 수식이 복사가 돼서 판매 금액 계산이 됩니다. 판매가는 합계 금액 할 필요 없고요. 날짜 조금 다듬어 보죠. 범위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표시 형식에서 날짜, 현재는 몇 월 며칠인데요. 슬래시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슬래시 형태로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면 이게 더 깔끔하게 보이죠. 그 다음 거래처 범위 지정합니다. 공통점은 무슨 무슨 지점입니다. 글자 개수가 틀립니다. 그래서 가운데 정렬을 해주면 보기가 울퉁불퉁 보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셀 서식 들어가서 이건 역시 맞춤에서 균등분할을 해줍니다. 가운데 밑에 균등분할. 그런 다음 일단 확인 누릅니다. 글씨가 왼쪽 오른쪽 너무 꽉 찼죠? 그래서 들여쓰기를 한번 해줍니다. 하나 클릭해주고, 그 다음 상품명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약간 여백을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들여쓰기 한 칸 해줍니다. 숫자 같은 경우에는 모두 범위 지정한 다음 천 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기본적으로 천 단위 콤마 찍어주고요. 그런 다음 원이 들어가는 판매가와 판매 금액은 원 표시해줍니다. 표시 형식에서 회계 더블유 원자 표시해줬습니다. 판매량표를 입력한 다음 그 내용을 조금 보기 쉽게 다듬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